휠윈드로 어떻게든 해보겠어요. 휠윈드 써보니까 너무 구려요. 그래서 오기가 생기는 거야. 써보니까 너무 구리잖아. 그래서 더욱 오기가 생기는. 자, 어디로 가야 되나? 총 안 쏘는 데로 가고 싶은데 그런 데가 없네요, 하나도. 최전선 한번 해볼게요. 몰록이랑 한번 다이다이 해보겠습니다. 얘 아마 실패할 것 같아. 인간형은 지금 상대하기가 너무 힘들 것 같아요. 네, 몰록이 한번 그냥 한번 가보겠습니다. <laughs> 아, 나도 안 될 것 같은데 그냥
You want me to raise your soldiers' morale? There's no one left.
뭐랄까, 간다. 안 죽었어? 그래, 덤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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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봐. 아, 야, 왜 이렇게 아프지? 정말 중요한 거 안 해놨었네. 와, 아, 왜 실패했는지 이제 알겠네요. 이걸 안 달아놨었네. 이걸 안 달아놨으니까 죽은 겁니다. 자, 이제 깰 수 있어요. 이 세팅의 기본 골자는 휠윈드지 시간의 검이 아니야. 또 콜로세움, 콜로세움, 콜로세움 다시 갑니다. 갑니다. 이번에야말로 기필코 성공하겠다. 야, 요새 다니까, 와! 데미지가 달라졌어요, 지금. 아닌가? 아닌가? 간다. 니들은 다 뒤졌다. 아, 요새가 문제였네. 요새가 문제였네, 요새가. 야, 깜빡하고 요새를 안 넣네. 깜빡하고 요새 안 넣어서 그랬네. 자, 확인. 아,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자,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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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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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자식이 말이야. 76만? 76만? 요새가 답이었네. 아까 요새 안 넣었을 때 비교하면 베이모스가 저게 안 됐었거든요? 베이모스가 그 한방 컷이 안 났었는데 이제 한방 컷 나네요. 물론 다른 세팅도 조금 바뀌었지만 요새가 좀 큰 것 같아. 자, 이것도 과연,
This must be the Colosseum.
자, 엄마몬 나오세요. 엄마몬 등장. 엄마몬 빨리 죽어. 나이스. 휠윈드. 아, 얘네 왜 이렇게 흩어져 있어. 아, 덤벼라. 아, 들어와라. 들어와, 들어와.
간다. 아, 뒤져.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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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그냥 죽이고 가야 되겠다. 간다. 오버차지 쓰지마, 쓰지마, 쓰지마. 장난이다. 좋아요, 좋아요. 이번에는 반드시 성공하고 말겠습니다. 휠윈드 메타. <clears throat> 근심 어린 표정이 이제서야 밝아졌다. <laughs> 아, 근데 비상태세 없어도 되는 것 같은데 지금.
Who the hell are you?
요새가 큰 문제였던 것 같은데. 요새 딱 넣는 순간 해결된 것 같거든요.
The feral thought I'm hot. Now they think I'm falling for this painfully obvious trap. <sighs> What a bunch of clowns.
시간의 검 한 번 더 되게 괜찮을 것 같은데. 시간의 검 한 번이 좀 모자라긴 하거든요.
These creatures. Did that feral maniac capture them for sport?
휠윈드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믹서기다 이 자식들아.
엄마몬, 이번에는 호락호락하지 않을 거다. 다시 서지, 서지, 서지. 버틸 수 있나? 버틸 수 있나? 버틸 수 있나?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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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깝치지 마, 깝치지 마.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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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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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라 했다. 이제 간다. 좋았어. 넌 죽어있다.
I think that's the last of the monsters, but that maniac isn't too happy about it. Here we go.
자, 또 들어오세요. 응, 들어와, 들어와. 간다. 청소 안 돼. 청소 쓰지 마, 쓰지 마, 쓰지 마, 쓰지 마, 쓰지 마. 아야야야야야야야야, 뭐야 이거. 잠깐만. 간다. 이상한 거 쓰지 마, 이상한 거. 좋아요. 뭐야, 안 죽네? 죽을 줄 알았더니. 자,
스드3002님 광고 클릭 감사합니다.
아, 사드님 광고 클릭 감사합니다. 자, 돈다. 잠깐만, 여기 서지 걸린 것 같은데?
스드3002님 광고 클릭 감사합니다.
자, 서지는 벗어나야지. 서지는 위험합니다. 서지는 위험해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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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다시 사이클론.
들어와, 들어와. 다드님 광고 클릭 감사합니다. 너는 휠윈드다. 성공. 자, 이따위 스킬로 깨긴 깼다.
Not a bad shot. Maybe you'll finally shut up now. The pod is ours.
이따위 스킬로 깨긴 깼습니다. 하, 힘들었다. 금장이죠? 야, 근데 이거 다른 맵은 못할 것 같은데. 다른 맵은 깰 자신이 없어요, 솔직히. 모드 세팅 한번 설명하고 넘어갈게요. 일단은 지팡이로는 Heir to Desert를 선택을 했습니다. 왜냐면 방어구 관통이 달려있고 상대 능력은 별로 의미가 없는데 스킬 피흡이 들어있어서 Heir to Desert로 그냥 선택을 했어요. 뭐 다른 걸로 해도 상관없고 어차피 모래폭풍 안 쓰거든요. 요새 그냥 달아놓고 지팡이로 쓰고 있고, 이제 안에 모이는 신음하는 바람하고 방사능 폭발 때문에 신바람 두 개 다 신바람 때문에 쓰는 겁니다. 이렇게 세팅을 했어요. 신바람 세팅. 다음 머리는 시간의 끝 고글을 달아놨고요. 그 다음에 파죽지세, 이중조각과 파죽지세를 달아놨습니다. 갑옷에는 거대한 요새, 이 휠윈드가 <clears throat> 메인인데 얘가 문제점이 적들한테 샌드백이 돼버려요. 그래서 무기 및 아노말리로 입는 피해를 40% 감소시키는 거대한 요새를 달아주었습니다. 그 밑에 파란 가르기는 이게 의미가 있나? 이게 의미 있겠죠? 다단히트니까 21,000 감탄 달려있습니다. 그리고 지속시간 10초 추가, 휠윈드 지속시간을 10초를 추가를 시켜줬고요. 시간의 검 스킬 피해 증가하는 거는 이제 시간의 검도 중간중간 딜을 많이 넣기 때문에, 팔에는 이제 아노말리 스킬 생명흡수 쿨다운 감소로 전부 다 맞춘 건데, 시간의 검 스킬 쿨다운 감소시키는 것과 난공불락을 넣어놨어요. 방어 관통력의 50%만큼 저항 관통력이 증가하는 거, 이게 콤보인데 얘 때문에 무기에다가 방어 관통을 다는 거고요. 그리고 이 저항 관통력이 증가하면은 이 머리에 달려있는 파죽지세 때문에 아노말리 능력이 또 증가를 해요. 3단 콤보 형태로 들어있고, 좀 이따가 설명을 하겠지만 클래스 트리에도 방어 관통력이나 저항 관통력이 증가하는 이런 옵션들이 있어서 피해 스킬 종료 시에 방어 관통력과 저항 관통력이 증가하면은 아마 이때 아노말리도 같이 증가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제 부츠에는 비상태세랑 피해 흡수를 달고 했는데 비상태세를 한번 빼고 해볼 거예요. 비상태세를 칼질 한 번 더로 한번 넣겠습니다. 칼질 한 번 더. 사이클론이 이게 되게 넣을 게 없어요. 스킬이, 이 스킬 자체가 쓰레기야. <laughs> 스킬 자체가 쓰레기인데 모두도 다 쓰레기예요. 어떻게 이렇게 쓰레기 같은. 아, 씨. 이것도 별로예요. 날아오는 탄환, 아, 적탄환의 50%가 적방향으로 반사된다? 아, 이거 한번 써볼까? 이걸 한번 써볼까요? 인간들 나오는 대로 갈 때는 이거 한번 써볼게요. 그래, 이거 한번 써보자. 이거 한번 써주고 사이클론 가봐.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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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야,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이게. 쓰레기네. 야, 이런 완전 쓰레기네. 잠깐만요. 잠깐만, 너무 쓰레기인데 이거? 이제 인간적으로 너무 쓰레기인데? 튕겨는 되는데 데미지 막 400 들어가는데? 그냥 튕겨내는 거에 의의를 둬야 되나? 튕겨냈다는 거에 의의를 둬야 되는 건가? 그냥 이거 생존 쪽인 것 같아요. 아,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해. 데미지가 그만큼 덜 들어오잖아요. 절반이 안 들어오는 거 아니야. 절반의 데미지가 안 들어온다고 봤을 때 뭐 좋은 걸 수도 있겠다. 정의 딜 25%? 그거 안 넣었거든요, 정의 딜. 아, 로저트님 광고 클릭 감사합니다. 방금 죽을 뻔했어요.
로저트302님 광고 클릭 감사합니다.
아! 일단 총알 튕겨내는 거를 빼야 되겠어. 별로네요. 자, 얘는 아무튼 별로다. 반동. 아, 이 쓰레기. 대장 사냥꾼 필요할 것 같긴 한데. 일단 넣어봐. 일단 넣어봐. 비상태세에 있었으면 깼을 수도 있는데 이게 방금 피흡이 부족한 느낌이었거든요. 잠깐, 내가 지금 시간의 검을 잘 안 쓰죠. 시간의 검을 잘 안 써. 그래서 시간의 검을 휠윈드 메타로 그냥 싹 다 해봐야 되겠다. 팩트는 휠윈드 모드, 그지? 휠윈드 <laughs> 사실은 휠윈드 모드 쓰레기라서 <laughs> 휠윈드 쓰레기예요. 여러분 쓰지 마세요. 아, 이런 삽 쓰레기가 있어. 아, 이거를 이 방종 말고 시간의 검 한 번 더가 나오면 좋은데. 아, 다시 도전. 화학공장 한번 해볼게요. 화학공장. 아, 잠깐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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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죽을 뻔. 어, 죽였는데? 아, 이거 피해 감소하고 있는 건가? 나 이게 의심스럽거든요. 입는 피해가 감소한다고 돼 있는데 이 감소하고 있나? 왜 안 감소하는 것 같지? 여기다 비상태세로 바꿔볼게요. 의심스러워. 맞고 있는데 너무 너무 아파. 다시 최전선. 내가 이걸로 최전선 꼭 깨고 싶다. 최전선은 깨고 싶다. 최전선.
최전선을 이걸로 깨고 싶다. 아, 장갑 바꾸고 싶은데 <coughs> 장갑이 나와야 돼요. 장갑이 나와야 됩니다.
You want me to raise your soldiers' morale?
장갑이 없어요 지금.
There's no one left.
바꿔줄 장갑이 없습니다. 이 트리는 그냥 재밌으라고 하는 트리지 이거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 쓰레기예요. 아, 이상한 데다 쏴버렸어. 다윈님 안녕하세요. 이거는 그냥 쓰레기입니다. 이 스킬 자체가 쓰레기예요. <laughs> 이 휠윈드 스킬이 아, 쓰레기야. 시간의 검은 좋은 스킬인데 이 스킬은 좋거든요. 시간의 검. 근데 이 휠윈드가 너무 쓰레기야. 아, 이런 쓰레기가. 아, 뭐야, 왜 빗나가? 아니, 오히려 더 잘 되는데? 오히려 아까보다 더 잘 되는데? 뭐지? 그냥 운이 좋은 건가 지금? 아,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아, 너무 아파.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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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아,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애들이 안 죽어. 씨. 잘못 썼는데? 아, 죽을 것 같아. 아까랑 피 비슷하게 나는데? 아까랑 비슷한데? 피 다는 정도가?
간다. 휠윈드다. 이 녀석들. 휠윈드 무시하지 말아라. 잠깐만. 들어와, 들어와. 아. Artillery supporting coming 나올 때가 된 것 같은데? 아닌구나. 아직 한 타임 남았네요. 시간이 너무 길어. 아, 안 돼요. 안 돼. 일로 와, 일로 와. 들어와, 들어와. 이제 artillery supporting coming. 맞지?
Artillery support incoming.
이거, 애들 한가운데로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여기서. 한가운데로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
Coast looks clear.
근데 안 들어갈 수가 없단 말이야, 여기는. 이쪽으로.
What the? That's one of our pods. And naturally it's landed on the insurgents' side. Can't let them have it.
하나씩. 또 위로 가서 한바탕. 한바탕 뒤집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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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집어. 얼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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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얼마 안 돼, 얼마 안 돼, 얼마 안 돼. 잠깐만, 이거 도망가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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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힐윈드다. 다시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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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laughs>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야, 이거 느낌이 안 좋다. 느낌이 좋지 않아요. 아, 야, 이거 안 돼. 잠깐만, 피해. 얘 하나 죽여.
자, 휠윈드 돌아, 돌아. 야, 걸렸어. 넌 아무것도 쓰지 못해. 야, 되겠다, 되겠다. 이거 다음 스테이지는 별거 없거든요? 다음 스테이지는 별게 없어서 몰로기만 조심하면 깨겠는데? 몰로기만 조심하면 깨겠는데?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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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자, 여기서 얘네 둘 처리하고 뻥튀기 한번 해주고 휠윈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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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빨리, 빨리, 빨리. 잠깐만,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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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신바람. 그 다음에 휠윈드다. 자, 이제 몰로기 만났습니다. 야, 여기 될까? 몰로기? 몰로기를 이게 될까요? 솔직히 자신 없는데.
For Seth.
일단은 좀 천천히 잡는 걸로. 천천히.
You again.
아하.
Again? Why do you persist with this? What a waste of your last word.
바깥으로, 바깥으로, 바깥으로. 얼면 안 돼, 얼면 안 돼. 얼면 죽는 거야. 얼면 죽어, 얼면 죽어. 얼면 죽어요. 얼면 죽어. 얼지 않게끔 최대한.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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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야, 기다려봐. 살려줘, 살려줘, 얘들아. 살려줘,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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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런 씨. 다시 여기서 1인들. 야, 몰록이 너무 센데? 일단은 대장급들 먼저 좀 처리를 해볼게요. 대장급들 빨리 처리하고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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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자, 여기. 아, 얼었어. 얼면 안 돼요. 휠윈드 걸고. 몰록이 어딨어? 몰록이 어디 갔어? 뒤에 있어? 도망가.
자, 휠윈드 이번엔 맞딜 갑니다. 맞딜. 이번엔 맞딜 가. 니 쫄타구들 없어 이번에. 맞딜 갑니다. 맞딜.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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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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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아직은 때가 아니야. 깨겠는데? 간다. 이번엔 넌 뒤졌다. 간다. 와, 깼다. 휠윈드 메타 최전선 금장 클리어.
Remember that freak I fought last time?
딱 10분 걸렸어요. 딱 10분.
The one who nearly buried me alive?
딱 10분 걸렸네요. <laughs> 아, 어지러워.
Not this time.
내가 어지럽다.
His son is last.